육군 일병이 임무 수행 중 산길에서 굴러 숨지는 사건이 있었습니다. 수십 킬로그램에 이르는 통신 장비에 선임 짐까지 혼자서 옮기다 벌어진 일인데 첫 119 신고부터 늦었고 헬기 출동에도 혼선이 빚어지는 등 구조 작업 전반에 문제가 있었던 걸로 드러났습니다.
지금 심정지 상태입니다. 죄송합니다.
고 김도현 일병의 어머니는 지난해 11월 25일 아들이 임무 수행 중 다쳤다는 전화를 받았습니다.
네, 다름이 아니고 도현이 오늘 좀 임무 수행하다가 그 아미산이라는 중개소가 있는데 거기서 좀 잠깐 접지르면서
네.
아.
넘어져서 예, 지금 해당 인원 거기가 산이어서 저희가 직접적으로 막 이송하고 이런 게 좀 제한돼서 해당 인원 지금 헬기 수송해가지고 지금 수도병원으로 이제 출발합니다.
네. 네네. 예. 아 그래요? 그게 위치가 어딘데요?
국군 수도병원이고 성남에 있는 곳입니다.
예. 아 성남에요?
네, 저랑 그 행보관이랑 같이 해서
어 예.
예.
제가 현장에서 상태를 확인하지 못해서 제가 직접적으로 상태 확인하고 해당
네네.
예.
좀 어떤지 지금 좀 다시 한번 제가 연락드리겠습니다.
아. 아 그래요? 그러면은 뭐 거기서 진찰을 받고 뭐
네, 필요하면 네, 맞습니다.
수술을 해야 되는지 어쩌는지 봐야 된다는 거죠?
거기서 저희가 뭐 필요하면 입원도 해야 되면 저희가 짐 다 챙겨서 지금 가려고 하거든요, 저희도.
예.
아 그래요? 되게 먼데 성남까지 오세요?
여기서 한 2시간 정도 걸릴 것 같거든요.
아 그러니까.
예.
네, 어머니 화성 사시지 않습니까, 지금?
예.
저는 멀진 않은데 네.
아, 네. 그래서 혹시 뭐 저희한테 뭐 확인하시고 싶은 거나 궁금하신 거 있으시면은
예.
네.
제가 거기 현장 간부 통해서 확인하고 저희가 지금 거기에 군의관도 가 있고 응급구조부사관, 뭐 소방대원 다 있어서 네, 저희가 일단 저희도 최대한 조치 다 할 건데 네, 막 그렇게 제가 여기가 제가 현장에서 보는 게 아니어가지고 해당 현장
예예. 네네. 예.
아.
상태를 좀 자세하게 말씀드리기가 좀 제한돼서
아 예. 그러니까
아 이게 의사나 누가 정확하게 판정을 내려준 게 아니어서
상태가
예, 거기가 네, 군의관은 거기 있는데 거기가 뭐 저희가 전문적인 장비가 지금
정확히 어떻다고 말씀드릴 수 없다는 거죠? 예.
아.
갖고 있는 게 아니어서
아 네. 뭐 엑스레이든 뭐든 한번
네, 맞습니다.
찍어 봐야 되는데 그런 게 아니어
서요?
네, 그래서 저희가 지금 수도병원으로 출발해서 확인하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예. 예예.
아 혹시 죄송한데 외관 그러니까 다리 접지른 거 외에는 뭐 크게 다치거나 그런 건 아니고요?
이게 넘어지면서 좀 장비 들고 넘어지면서 좀
네.
아.
잠깐 기억 잃을 정도로 좀 이렇게 충격을 받은 것 같아서
<gasps>
아 그래요? 아.
네, 어머니 저희가
아 그럼 제가 혹시
병원에 가 봐야 되는 건가요?
아, 아닙니다. 어머니 저희가 상황 보고
네네.
예.
뭐 혹여나 오실 수 있으시면은 어떻게 저희가 조치해드린 대로 좀 바로 말씀 상황을 좀 전파해드리겠습니다.
예. 아. 아 네네.
예예. 꼭 연락 좀 부탁드릴게요.
아 네.
아, 네. 어머니 너무 크게 걱정은 안 하셔도 될 것 같은데 저희가 항상
아 네네. 알겠습니다. 예.
제가 전화를 받은 거는 그
도현이를 관리하고 있는 포대장님이라고 말씀을 하셨어요. 그래서 포대장님이 도현이가 훈련 중에 산에서 다리를 좀 다친 것 같은데 저희가 이제 분당 쪽의 병원으로 헬기 이송을 하겠다. 그래서 제가 이제 뭐 외관이나 뭐 다른데 다리 말고 혹시나 뭐 심하게 다치진 않았냐 이걸 여쭤봤더니 크게 걱정하지 않으셔도 된다고 그렇게 말씀하셨어요. 그래서 저는 이제 아이가 어쨌거나 다쳤으니까, 그리고 저희 집에서 멀지 않은 곳으로 아이가 온다고 하니까 이제 뭐 슬리퍼나 칫솔이나 이런 걸 가지고 병원으로 이동한 상태였거든요.
담당 포대장은 크게 걱정하지 않아도 된다고 했지만 전화통화 2분 뒤 김일병은 심정지에 빠졌습니다. 이런 사실을 모른 채 부모는 아들이 쓸 물품을 챙겨 병원으로 향하다 사망 소식을 들었습니다.
예, 대장입니다.
김도현 보호자인데요.
예, 어머니.
네, 어떤 상태예요?
죄송합니다. 어머니.
아니요, 빨리요. 어떤 상태냐고요.
지금 심정지 상태입니다.
아! 미쳤어요!
죄송합니다.
고 김도현 일병은 사고 당일 통신 장비를 들고 오전 10시쯤부터 이모 하사, 상병 2명과 함께 훈련 장소인 아미산에 올랐습니다. 산에 오르던 중 상병 1명이 다리를 다치면서 김일병이 선임 상병 짐까지 지게 됐습니다.
제가 이제 수사 브리핑을 받았을 때, 군 경찰 당국의 수사 브리핑을 받았을 땐 첫 번째는 이게 군단, 여단 위에 군단급의 큰 훈련이었고, 대침투 훈련이라고 해서 한 4박 5일 월화수목금 4박 5일 정도의 훈련이었다. 거기에 저희 아이들은 통신병이기 때문에 대침투 훈련 안에 있는 통신병들 하는 커맥스 훈련이라고 해서 안테나를 설치해서 그 안테나에서 송수신이 가능한지 요걸 하기 위해서 커맥스 훈련이라고 들었습니다. 먼저 첫 번째, 무게는 저희 아이들이 통신 장비를 설치하는 기기들이 있는 25kg짜리 장비 배낭 하나 하고요. 그 다음에 군 무전기, 무선 무전기가 12kg 나가는 거 2개, 그 다음에 접이식 안테나가 한 14kg 나간다고 합니다. 접이식 안테나를 산 정상에 설치하는 거 하나, 그러니까 접이식을 매기는 거 해서 총 4개의 짐을 들고 가야 되는데, 거기 운전병하고 총 커맥스 훈련의 책임자인 중사, 하사, 통신병, 병사, 상병하며 제 아들 1병 1명, 이렇게 5명이면 일반적으로 제가 생각할 때 운전병은 통신병이 아니기 때문에 운전만 해서 기다리고 중사, 하사, 통신 용사인 상병과 1병이 올라가야 된다고 저는 알고 있습니다. 그러나 그쪽 이제 중사의 말에 의하면 자기는 밑에서 해야 될 일이 있기 때문에 운전병을 올려보냈다. 그래서 이제 하사가 무선 무전기인 12kg를 메고, 그 다음에 이제 고참이 운전병이에요. 운전병이 거의 1월 달쯤에 제대를 앞둔 운전병이 12kg짜리 무선 무전기를 메고, 그 다음에 상병이 14kg 정도 되는 그 접이식 안테나를 메고, 저희 아들은 일병이기 때문에 당연히 고참들이 그걸 가지고 왔으니까 25kg짜리를 메고 올라갔죠. 그거에 대해서는 문제없지만 만약 하사라면, 간부라면 그 무거운 걸 지고 25kg 대 12kg면 좀 로테이션을 번갈아 가면서 올라가는 게 맞지 않을까라는 게 제 생각입니다. 그러나 그것도 없었고요. 다 각자의 페이스대로 올라가다 쉬고 올라가다 쉬고 올라가다 쉬고 각자의 페이스대로. 그래서 이제 얘기 들은 게 한 네 번째 정도 섰을 때가 산 중간쯤이었다고 얘기를 들었습니다. 그 중간 지점에서 운전병이 습진이 있기 때문에 운동화를 신고 올라왔대요. 전투화도 아닌 운동화를 신고 올라온 상태에서 발목을 접질렀습니다. 하사님. 그러나 하사는 장난으로 듣고 장난스럽게 야 시끄러. 메고 올라와 하고 자기는 네 번째 휴식을 마치고 먼저 올라가 버립니다. 시끄러 메고 올라. 그 뒤를 접이식 안테나를 맨 통신병, 상병도 올라가 버리고. 그러면 제 아들과 운전병만이 남았습니다. 운전병이 병장입니다. 거의. 다음 달에 제대를 하니까. 근데 진급 누락으로 상병인데 그 친구가 저희 아들한테 김돌병 내가 매. 그러니 일병 입장에선 거의 다음 달에 제대하는 사람이 시키니 딸 수밖에 없지 않습니까? 군대인데. 그러다 보니까 이 두 개를 메기 힘드니 25kg를 메고 어느 지점까지 내려다 놓고 다시 무전기 내려와서 빈몸으로 해서 12kg짜리 무선 무전기를 메고 다시 올라놓고 오르고 이런 식으로 오르락 내리락 하면서 올라간 거죠. 그때 다른 대원들은 다른 대원들로 다 올라가 버리고 그럼 저희 아들 혼자 남지 않습니까? 이런 상황이었습니다.
그 중사가 정확하게 뭐라고 있었던지는 이제 통화 녹취로만 좀 전해지던데 그 보면 핸드폰 게임이다 뭐 이 내용이 안 나왔잖아요.
나왔어요. 네, 게임으로 나왔어요. 네.
모든 핸드폰을 다 포렌식으로 다 했는데 결론은 그 중사는 통화와 게임을 했다는 게 밝혀졌고 통화도 하고 게임도 하고 그 다음에 군 수사당국에서 얘기하는 거는 그 대대 군부대에 들어갔다 나온 흔적이 있답니다. 그 기다리는 시간 동안. 그 수사당국이 얘기하는 건 무슨 장비를 챙겨가지고 나왔다고 합니다. 그게 무슨 장비인지 몰라. 무슨 장비를 놓고 갔는지 빠뜨렸는지 어떤 이유인지 군에 한번 다시 그 기간 동안에 그 시간 동안에 군부대에 들어갔다 나온 흔적이 있다고 했습니다.
이제 제가 설명 들은 바로는 이제 총 뭐 1시간 동안에 차에 있었다 그러면 1시간 동안 게임을 하고, 50분을 게임을 하고 10분 동안 게임을 안 한 타임이 있었대요. 그 타임이 뭔가 했더니 자기가 이 훈련에 필요한 장비를 하나 빠뜨리고 온 게 있어서 그 장비를 가지러 부대를 갔다가 다시 돌아온 그 텀이 있었다고 하더라고요. 이제 소방대원분이 출동했을 때 신고를 한 사람이 위치를 찾아서 가야 되는데 왜 정상까지 올라갔다가 그냥 정상까지 굳이 올라가지 않아도 되는데 왜 거기까지 올라가냐라는 질문을 했을 때 그 신고한 사람이 정확히 전화를 받지 않고 계속 통화 중이었기 때문에 위치를 찾기 힘들었다고 했어요.
최초 우리 하사라는 친구가, 간부가 저희 아들 김도현 일병 발격한 시간이 2시 29분입니다. 2시 29분이고 2시 56분까지 약 27분 동안 밑에 있는 중사하고 김도현 일병 찾았습니다. 뭐 이런 보고하고, 뭐 우리 아들한테 야 하사야 김도현 일병 바꿔봐. 그럼 귀에다 갖다 대주고, 뭐 충성 김도현 일병입니다. 야 어때? 온몸을 움직일 수가 없습니다. 저 응급실에 가고 싶습니다. 목이 마릅니다. 이런 걸 계속 통화해줬다는 걸 수사당국이 다 들어서 저한테 보여줬습니다. 타이핑을 쳐가지고. 그 다음에 또 이제 군 안에 있는 소대장인 상사한테 전화를 합니다. 뭐 어떻게 된 거야? 뭐 전화가 왔는지 전화를 했는지, 또 거기서 또 김도현 일병 또 귀에다 대주고 가면서, 예, 충성 김도현 일병입니다. 움직일 수 없습니다. 응급실 빨리 가고 싶습니다. 몸이 찌릿찌릿하고 참을 수가 없습니다. 이런 얘기를 계속 했다는 거죠. 그런데도 거기서 27분이란 동안 보고도 안 하고 119 소방대원한테 신고도 안 하고 그 27분이란 동안 그런 식으로 해서 모든 시간을 다 낭비했습니다. 네, 부검했습니다. 일단 부검으로 해서 정확히 심정지 온 시간을, 그러니까 죽은 시간을 밝힐 수 없다고 합니다. 부검의가 하는 말은. 저희가 이제 질문을 했거든요. 저희 아들이 심정지가 온 시간을 알 수 있나요? 부검으로는 알 수 없답니다.
심지어 구조하러 온 군 헬기와 산림청 헬기 사이에 혼선이 빚어져 구조는 더 늦어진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MBC가 입수한 사고 당시 소방무전 기록입니다. 산림청 상황실과 통화한 결과 헬기가 현재 출동한 상태로 확인됩니다. 그런데 군 헬기가 출동했다며 산림청 헬기는 복귀 조치합니다. 하지만 군 헬기는 환자를 헬기로 끌어올리는 호이스트 작업을 제대로 하지 못합니다. 군부대 헬기 미숙하여서 상황 정확하게 판단 안 된다. 현장에서 군부대 헬기 철수시켜달라는 요구가 계속됩니다. 결국 군 헬기는 구조하지 못한 채 돌아갔고 사고 신고 약 2시간 반 만에 강원 소방 헬기가 출동해 김일병을 구조했습니다. 부검 결과 김일병은 목뼈가 부러지고 신장이 파열된 것으로 확인돼 산길에서 구른 것으로 추정됐습니다. 유족들은 신고와 구조가 늦어지면서 골든타임을 놓쳤다고 지적합니다.
저희 아들 12월 9일 날 3박 4일 휴가 나오기로 했었습니다. 아, 휴가 나오면 그때 봬요. 이게 마지막 통화였어요.
강원경찰청은 김일병 사고를 신고한 하사와 사고를 보고받은 상사 등 3명을 업무상 과실치사 혐의로 수사하고 있습니다.
근데 저는 궁금한 게 119에 접수가 되면 환자가 정말 경미하게 다쳤든 다리를 움직일 수 없든 몸을 움직일 수 없든 그렇게 신고가 들어가잖아요. 신고 내용이 어떻게 됐는지는 저희가 아직은 모르지만 그렇게 접수가 됐어. 그래서 만약에 몸을 움직일 수 없어요. 그러면 생명에 지장이 없다 그러면 그렇게 1시간, 2시간을 버려도 되는 게 올바른 조치인가요? 전 그건 아니라고 생각하거든요. 신고자가 신고를 했고 아이가 움직일 수 없다고 이야기를 했으면 무조건 헬기로 출동을 하셨어야죠.